허경영 불로유 마실 때 믿는 자에는 아무도 몰라. 우유인지 불로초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. 딱 한 사람 허경영만이 인류에게 주신 암흑물질 왜 허경영 모르시나요? 왜 허경영 모르시나요? 제발 좀 긴잠에서 깨어나셔서 허경영 불로유 마셔요. 허경영 불로유 마실 때 믿는 자에는 아무도 몰라. 우유인지 불로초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. 딱 한 사람 허경영만이 인류에게 주신 암흑물질 왜 허경영 모르시나요? 왜 허경영 모르시나요? 제발 좀 긴잠에서 깨어나셔서 허경영 불로유 허경영 에너지 받아요.
왜 갑자기 벙어리가 됐대?
똑바로 긁어.
멸망하는 학교.
빨리 긁어.
우와, 불로유 하고 먹으면 소화도 잘 되고 맛있겠네. 유해물질 싹 제거되고. 어때요? 감사합니다. 허경영.
들어가라. 천사 들어가라. 천사 들어가라. 백해 다 켜라. 백해 다 켜라. 귀신 나가라. 귀신 나가라.
다시 온 백오십 군데가 다 고쳐져라.
여보세요?
항암을 했는데도 적혈구수가 두 배로 확 올라가니까 병원에서는 이거 뭘 또 치료를 또 했나?
올라가니까, 예. 예, 딴 데서.
딴 데서.
예, 딴 데서 예,
물어보지. 자, 자, 백혈병이, 아, 저, 이 사람은 저, 췌장암 말기죠? 췌장암 사기 말기인데 스물여덟 번을 항암을 했어. 근데 보통 인간은 한 열 번 하면 죽어. 근데 이 사람이 스물여덟 번 하고 쌩쌩하고 머리 안 빠지고 밥 잘 먹고 세상에 적혈구 수치가 항암을 할 때마다 다운돼 가지고 절반으로 떨어져. 적혈구가 죽거든. 항암을 방사선이 확 쬐니까 적혈구가 절반 정도 팍 줄어요. 백혈구, 적혈구가 수가 줄어들어 버려. 그러니까 막 구토가 나고 막 머리가 빠지고 그건 적혈구가 줄어서 그래. 그런데 이 사람은 이, 이, 이 사람이 이 사람 이 사람은 병원에 가니까 적혈구 수가 늘어나 있어. 그러니까 의사가 놀래도 이만저만 놀라는 게 아니지. 이 원인이 도대체 당신은 왜 이랬어? 당신은 벌써 항암을 열 번 하면, 건강한 사람도 열 번 하면 죽는데 당신은 죽지도 않고 스물여덟 번을 했으니 이제 두 번 하면 끝이래. 스물여덟 번을 다 채우는, 채워도 구토도 안 하고 밥 먹고 머리 안 빠지고 당신은 도대체 어디서 온 사람이야? <laughs> 그리고 적혈구 수치가 안 준다는 게 이게 말이 되는 소리요. 뭘 잡수소? 그러니까 말, 말할 수 없어요.
<laughs> 허경영 때려 죽이러 갈까 봐서. 어, 그래. 이제, 이제 불로유 이야기를 했대. 불로유를 먹는다고. 아마 그 의사도 그거 먹을 거야. 어. 어, 내한테 꼭 가기 전에 여기서 내 에너지를 받고 가거든? 그리고 불로유를 먹고 가니까 아무리 항암을 해도 적혈구가 조사를 하면은 병원에서 오라고 해서 가서 조사를 하면 적혈구가 만땅해서 올라가 있어. 어, 이거 보통 사람보다 적혈구가 더 많네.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 의사가 갈 때마다 물어서. 근데 할 수 없이 허경영 이야기를 했대. 이야기 하나 나와. 그런데 다른 데서 한 거 없고 하는 거 온 거밖에 없다.
그것 때문에 그래요. 예.
네, 그런,
그런데 적혈구 지수가 더블로 올라갔다.
예.
예, 예.
그러니까 이거는 이해가 안 가는 거야.
깜짝 놀란 거지.
예, 신인이 스물여덟 번 하고 두 번 남았어요.
항암을 스물여덟 번 했는데
그 자기도 놀랐.
예.
적혈구 지수가 내려가야 되는데 올라가니까 또 받아도 괜찮고 또 받아도 스물여덟 번을 받은 거야.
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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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렇게 피검사로 오면은 사전에 피를 검사해보면 도대체 이게 이해가 안 된다는 거지.
예, 얘가 예,
어, 병원에서
다른 사람들은 지수가 보통 이제 한, 한 이천팔백, 삼천 된 거를 하면, 항암 다 하고 나면 반 정도 딱 떨어져요.
병원에서 자꾸만 저보고 딴짓 했느냐고.
한 천오백 딱 떨어져요.
떨어져.
그러가 예, 팍 떨어지죠.
적혈구 지수가 팍팍 떨어져.
예,
팍 떨어지죠.
어, 근데 이거는
그러는데 얘를 거꾸로 계속 올라가니까 자기들도 좀 이상하다는 게, 그래, 피는,
아, 올라가니까. 어, 이게 췌장암은 백 퍼센트 거의 다 이제 사망을 하잖아.
예, 예,
근데 이분은 항암을 스물여덟 번을 했고, 그래도 멀쩡한 거는 머리 안 빠지고, 그리고 불로유 먹고, 그러니까 뭐 그냥 완전히 쌩쌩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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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밥도
예, 예,
그러니까 이제 하면서 이제 저, 다녀, 에너지를 다녀가고 이러면 에너지 받고 가면은 이 지수 확 올라가니까, 예, 확 올라, 갑자기 천성 이상 올라와 버리니까,
먹으니까. 이제는 적혈구 지수가 빡 올라가. 더블로 올라가. 천성 정도 올라가 버려. 천 정도.
예, 예, 예,
천 정도 딱 올라가니까, 예,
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야.
예.
하늘 왔다가 오면 적혈구 지수가 천 정도 올라가.
천, 천, 천육백, 천육백이 올라갔어요.
예,
천육백 올라가. 그거를 의사들은 의심하는 거야.
보고 싶어.
예,
이거 어디서 했길래 이게
예, 예.
예.
예, 딴 거 했느냐.
적혈구 지수가 이렇게 올라갔냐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에너지 넣으면은 적혈구 지수 올라가는 거 알겠죠? 아니, 여러분은 항암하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막 따따블로 올라가. 어.
약을 썼든지 뭐 <clears throat> 했는가 싶어서 착착 물어보는 거지.
뭐, 뭐 했냐 물어봐. 어, 그 사람들은 그게 연구 대상인데, 뭐, 여기서는 뭐냐, 하는 거 가서 에너지 받은 거밖에 없다 이러니까, 그 에너지가 대단한가 보다, 이런 생각을 할 거야.
예. 자, 예, 예, 자기네들.
좀 이상하지.
그래서.
자기네들은 좀 이상한 생각.
그 저하고 막 묻는 걸 어떻게 가느냐, 거기가 어디냐.
어, 그거 알려드려. 그리고 의사도, 의사도 나중에 췌장암 걸리면 찾아와요.
그 알려드리지, 예, 예. 예.
서울대병원 의사도.
오, 오겠지.
찾아올 수 있지.
예.
그러니까 일단 췌장암 환자들의 예후가 바뀌는 건 신인한테 온 거.
예, 예.
불로에 뭐 사는 사람들이 많이
예, 예.
예, 예, 예.
있어. 그러니까 췌장암이 독한 거기 때문에 웬만한 여자가 걸리면 극복이 안 돼.
예.
여기는 더군다나 수술도 할 수 없는 그런 아주 민감한 부위의 췌장암이 있는 거잖아.
제가 그렇지. 예. 예. 예.
예, 예.
근데 지금까지 멀쩡하단 말이야.
스물여덟 번 항암을 했잖아.
예.
음. 그리고 이제,
스물여덟 번 하고 수술을 열두 번은 하고 수술하고 십 킬로그램 살이 빠졌잖아요.
어, 어.
그 다음번에 항암을 열여덟 번을 하려니까 나 도저히 못하겠더라고요.
대단해요, 그래도.
어, 그래서 이제 신인님한테 왔다 가니까 신인님이 이제 항암 안 해도 된다 그러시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제가 병원에 가서 자신 있게 나 항암 안 한다고 이제 막, 예.
어,
그랬더니 그분이 이제 저기 좀 약하게, 어, 우리가 이제 그, 그 열여덟 번 해야 되는 무슨 이런 그게 있는가 봐요.
음, 약하게.
어, 그러니까 그렇게 했는데 피가 이제 치수가 좋아지고,
피 지수가 좋아지는 건 췌장암에 너무너무 좋은 거야.
예,
무슨 말인지
예, 예,
면역이 좋아지죠.
알겠지?
예, 예,
예.
거기서 피, 적혈구가 줄어들기만 계속 엄청난 고통이 오는 거야.
예, 예.
그리고 백혈구가 천 이하로 떨어지면 항암을 못해요.
뭐,
그게 월요일 날 에너지 검사, 여기 에너지 받고, 수요일 날 검사하니까 천육백에 한 치수가 올라가 버리니까.
받고 올라간 거예요. 그거, 여러분, 이건 기록이야, 이거는.
예.
이거는 역사적으로, 의학적으로 있을 수 없는 이야기야.
예, 예. 그 자기네들도 이상하니까.
그리고 또 이 여사님 목소리가 뭐 항암 걸리지, 암 걸리기 전에 목소리야.
예. 그러니까.
어, 지금 원래 이런데 힘이 없어가지고 말을 못해야 돼.
더 좋아. 예. 예, 예. 예.
어, 모기 소리가 나와야 되는데 못해서 우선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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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기차 고편을 삶아 먹은 사람처럼.
목소리가 째릉째릉하셔. 예, 예.
<laughs> 신랑보다 힘이 더 좋아.
그, 그래도 이제,
신랑 골뱅 들어서 그냥 따라다니느라고.
예, 예.
<laughs>
근데 신이, 이제 두 번만 더 하면,
예, 요번 수요일 하면 이제 열여덟, 이제,
두 번만 더 하면 이제
두 번만 더 하면 이제.
예, 한번 끝납니다.
재밌죠? 아, 여러분, 저반 저 사람은 내한테 꼭 왔다가 그 다음 항암을 하러 가. 아, 그러면 이 적혈구하고 백혈구 지수가 올라가잖아. 그러면 병원에 가면 끄떡이 없어. 그 여러분 병원 들어갈 때 그냥 들어가죠? 나한테 안 오고. 그러면 병원에 있는 균은 수십만 가지의 균이 닥터를 통해서 공기 중에 살포되고 있어. 에? 왜? 서울대병원의 그 환기구가 안에 뜯어봐. 먼지가 트럭을 한 트럭 정도 나와. 근데 그 먼지 속으로 공기가 다녀. 근데 폐암 환자, 뭐 별 사람들이 기침, 가래 다 거기 섞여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공기를 마시고 창문도 안 열어놔. 그러니까 전염병 걸려 안 걸려? 그러려면은 여기서 에너지를 받고 가면 그런 세균 따위는 그냥 한 방에 가는 거예요, 전부. 알았죠? 음. 병원 갈 때는 하늘궁을 들렀다가 그냥. 어, 그 다음에는, 어, 이거 봤으니까 공육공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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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육공 뭐지? 어, 레벨. 여보세요?
Yeah! Let me introduce 허경영. He's real. He's come back.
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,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, 내 노래를 불러봐. 넌 키도 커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더 예뻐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잘생겨지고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. Right now.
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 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. 난 너를 원해. 난 너의 전화를 원해. 바로 지금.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. Yeah.
경, 영, 영. 신나는 일이 생길 거야. 즐거운 일이 생길 거야. 행복한 일이 생길 거야. 놀라운 일이 생길 거야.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. Right now.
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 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. 난 너를 원해. 난 너의 전화를 원해. 바로 지금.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. Yeah.
피곤해. 허경영을 불러봐. 긴장돼. 내 눈을 바라봐. 슬플 때 내 노래 불러봐. 우울해. 허경영을 불러봐. 걱정돼. 내 눈을 바라봐. 심각해. 내 노래 불러봐. 심심할 때 허경영을 불러봐. 아플 때 내 눈을 바라봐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. Right now. 여보세요?
Yeah! Let me introduce 허경영. He's real. He's come back.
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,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, 내 노래를 불러봐. 넌 키도 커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더 예뻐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잘생겨지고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. Right now.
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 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. 난 너를 원해. 난 너의 전화를 원해. 바로 지금 두려워하지 마.
호수에 물고기가 말이야, 잉어가 이런 게 막 떼를 지어 다녀. 그거 좀 털어봐. 이 마장호수 앞에는 우리 광고판밖에 없어. 하늘궁 예정부지하고 몽블랑하고 요양원, 그 간판 세 개가 우리 거가 되는 거야. 그거 붙어있지, 간판이. 그 외에는 간판이 하나도 없어. 마장호수는. 그 우리나라에서 관광객이 제일 많이 오는데 보이는 간판은 세 개가 다 우리 거야. 응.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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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죠? 어. 몽블랑하고 두 개 딱 보이잖아. 그런데 오랑주리는 안 보여. 여기, 여기 오랑주리는 가려버려요. 그죠? 응? 음. 아니, 알려면. 이게 출렁다리야. 잉어들이 살이 쪄가지고 말도 못해. 막 떼거지로 다녀. 요, 입 벌린 거 봐. 잉어들 엄청 많아요. 마당에 뭐 이렇게 뜨면 잉어가 막.
<laughs> 뭐, 물 반, 고기 반이야? 뭐, 고기가 어마어마하게 많아. 구경 좀 봐요. 얼마, 얼마 큰 거. 위치가 확실히 좋죠? 이게 세계적인 경치야. 이게 러시아에 온 것 같았고, 어, 그런데 그 이 사람들이 남겨놓은 그 양주병들이 진열되어 있는데, 거기 홈바에, 그거는 디자인만 봐오는 거지, 그 술을 먹는 건 아닌데, 술은 그대로 다 들어있는데, 그걸 그대로 두고 갔어. 내한테 선물로. 그래서 우리는 그냥 그대로 놔두고 있는 거야. 그거 내가 번호를 매겨놨으니까 아예 가져갈 생각하지 마. 그거 자면서 그거 마시면 안 돼. 뚜껑 열면 표가 나. 그래 안 그래? 전 세계에서 그 사람이 수집한 술들이래. 그래. 여보세요?
Yeah! Let me introduce 허경영. He's real. He's come back.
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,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, 내 노래를 불러봐. 넌 키도 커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더 예뻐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잘생겨지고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. Right now.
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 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. 난 너를 원해. 난 너의 전화를 원해. 바로 지금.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. Yeah.
경, 영, 영.
신나는 일이 생길 거야. 즐거운 일이 생길 거야. 행복한 일이 생길 거야. 놀라운 일이 생길 거야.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.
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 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. 난 너를 원해. 난 너의 전화를 원해. 바로 지금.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. Yeah.
피곤해 허경영을 불러봐. 긴장돼 내 눈을 바라봐. 슬플 때 내 노래 불러봐. 우울해 허경영을 불러봐. 걱정돼 내 눈을 바라봐. 심각해 내 노래 불러봐. 심심할 때 허경영을 불러봐. 아플 때 내 눈을 바라봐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여보세요?
Yeah! Let me introduce 허경영. He's real. He's come back.
내 눈을 바라봐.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 내 노래를 불러봐. 넌 키도 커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더 예뻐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잘생겨지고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.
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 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. 난 너를 원해. 난 너의 전화를 원해. 바로 지금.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. Yeah.
경, 영, 영. 신나는 일이 생길 거야. 즐거운 일이 생길 거야. 행복한 일이 생길 거야. 놀라운 일이 생길 거야. 내 눈을 바라봐. 넌 건강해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. 넌 살도 빠지고 허경영을 불러봐. 넌 웃을 수 있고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.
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 call me, touch me with me. Everybody. 난 너를 원해.
난 너의 전화를 원해. 바로 지금. 두려워하지 말고 내 이름을 불러봐. Yeah.
피곤해? 허경영을 불러봐. 긴장돼? 내 눈을 바라봐. 슬플 때 내 노래 불러봐. 우울해? 허경영을 불러봐. 걱정돼? 내 눈을 바라봐. 심각해? 내 노래 불러봐. 심심할 때 허경영을 불러봐. 아플 때 내 눈을 바라봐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 Right now.
감추었던 만나는 뭐요? 불로유야. 감추었던 만나. 그것만 먹어도 살아. 영향이 있어. 맞아, 맞아. 이거, 이거 다 해결이 돼. 좋아, 안 좋아? 급할 때 아르바이트 하는데 직장에서 뭐 가서 식당 가서 사 먹을 수밖에 없는데 이거 어떻게 돼? 불로유를 먹어야 이게 해결. 밥 먹고 요거 한번 마시면 배도 반찬을 못 먹어서도 해결이 되나 안 되나. 근데, 근데 여러분들 불로유를 우습게 보면 안 돼. 감추었던 만나다. 감추었던. 알겠죠? 이 불로유를 성경에서 딱 두 군데서 이야기한다 이 말이야. 또 하나는 응? 고린도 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 한번 읽어봐요. 천 년 후에 신이 오는 거야. 그래서 사이클이 육천 년이야.
여보세요?
알겠지? 아담 이후 이천 년 만에, 알겠지? 음, 그러니까 그 결국 사이클이 내가 올 때까지 육천 년이 걸린 거야. 그래서 육천 년 만에 정리가 돼. 들어가라! 천사, 들어가라! 천사.